아빠 어딨어? 하윤아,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없어? 아빠 저기 있잖아. 저기 아빠 있지?
아빠.
아빠 거기 있어? 엄마는?
엄마.
엄마도 저기 있지? 하윤아, 엄마랑 아빠랑 어떻게 하고 있어? 헉, 소리 지르지 말고. 안 돼.
응.
소리 지르지 마.
응. 아빠. 응.
어.
아빠.
아빠랑 엄마랑 어떻게 하고 있어?
아빠, 아빠, 아빠.
그러니까 아빠랑 엄마랑 어떻게 하고 있어?
엄마, 엄마.
응? 아, 그렇게 손잡고 있어?
엄마.
엄마랑 아빠랑 어떻게 하고 있지? 아, 그렇게 손잡고 있어.
아빠, 아빠.
아빠랑 또 누구랑?
엄마, 엄마.
엄마랑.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랑 아빠랑 그렇게 하고 있어?
아빠, 아빠.
아빠 보고 싶어?
뚜수.
어? 뚱뚱?
아.
하윤아. 하트? 하트 스티커다! 하트 사랑해요 해주세요. 하윤아, 사랑해요 어떻게 해? <laughs> 알았어, 해줄게.
어? 아빠 선물이야? 아니, 선물. 고기. 잠깐만. 왜? 빨리 오라고?